영성학교의 기도훈련 방식은 쉬지 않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쉬지 않고 기도하라고 하니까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기도해야 하냐고 거칠게 대드는 이들이 적지 않았죠. 사도 바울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명령하셨으며 그런 기도의 태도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무엘도 쉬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종말이 가까울수록 깨어서 항상 기도하라고 명령하시지 않았나요? 그렇다면 그분들은 밥도 안 먹고 잠도 자지 않으면서 기도했다는 뜻인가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모든 사람들은 지옥의 불길에 던져질 거예요. 쉬지 않고 기도하라는 의미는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기도하고 틈을 내서 기도하려고 애쓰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면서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경멸하는 교회 지도자와 교인들이 한국 교회에 널려 있죠. 자신들이 하고 싶은 만큼 할 수 있는 만큼 기도하고 있어요. 아예 기도와 담쌓고 사는 교인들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가 무너지고 몰락하는 이유이죠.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 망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에요.